안녕하세요. 밸런사이클 트레이너 여리입니다.
예나?
아, 이제는 진짜 봄이에요, 봄.
아무래도 겉옷을 벗게 되니까 몸이 더 드러나게 되거든요.
하체 핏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봄바람 휘날리며 핏 <laughs> 저희가 준비해봤는데 같이 가볼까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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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체 라인을 집중할 거기 때문에 오늘 warm-up은요, 우리 앞뒤로 walking balance 스트레칭을 집중해 볼 거예요. 앞뒤 십일자 골반 넓이 간격에서 발의 위치 한번 체크해 보죠. 앞발도 일직선, 뒷발도 벌어지지 않도록 일직선. 더욱 중요한 건요, 골반이 나란히 되게 해주셔야 돼요. 되셨나요? 이 상태에서 앞무릎을 굽혀줍니다. 오호, 이때 틀어지지 않도록 발끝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느끼세요? 뒤꿈치 밀착된 상태에서 뒷무릎, 종아리, 발목 라인이 쭉 스트레칭 되는 거 좋아요. 오케이. 한 번 더. Two, 후, 무릎 방향 체크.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무릎을 펴주면서 뒷발을 up 해주면서 펴주세요. 좋아요. 좀 더 깊이를 둘 거예요. Down 하실 때 뒤꿈치가 안으로 되지 않도록 체크. 좋아요. 다시 위로 up. And push down. 호흡 내쉬면서 and three 위로 up. 발 위치 체크하셔야 돼요. And down. Last four. 좋아요. And down. 우리 여기서 집중을 해서 뒷 라인을 더 스트레칭 해주기 위해 양팔 앞으로 나란히 오픈 포지션 가볼게요. 얘는 코어 밸런스까지 잡아주면서 뒷 라인이 집중될 거예요. 어? 우리가 <laughs> 얼굴 너무 들이대는 거 아니에요? 네, 위로 up. 옆모습으로 보여줄까요, 선생님? 그대로 이 상태 유지하면서 무릎 굽히고요. 집중해주세요. 갑니다. 에이, 하나, 길게 뻗어주세요. 육, 칠. 좋아요. 등을 쭉 펴야 되는데 혹시나 어려우신 분들은 갈 수 있는 각도까지만 밀어주셔도 돼요. 둘, 후, 길게, seven, 집중, and up, six, seven, 두 개만 더, and 하나, 후, 셋, 위로, up, 후, six, seven, 마지막, four, 후, six, seven, eight. 위로 up. six. 다시 허리, 무릎 펴주면서 발 change 가볼게요. 반대쪽. 어, 느끼세요? 뒷라인 엄청 시원하시죠? 좋아요. 반대쪽 가볼게요. 발, 반대발, 두, 두 발 들어갈 수 있는 간격. 십일자 라인, 발목 체크, 골반 체크. 갑니다. 에잇, 무릎 down, 후. 길게. 무릎 끝까지 펴주는 힘이 필요해요. 에잇, 가져. 둘, 후. 좋아요. 무릎 방향. And 제자리. Three, 후. 길게. Six, seven, eight. 밀고 후. Six, seven, eight. 그대로 down 하셨다가 이번에 높낮이를 좀 더 높여줄 거예요. 어, up. 뒷발 up. Down할 때 발 뒤꿈치 집중. 좋아요. And 둘, 위로 up. Six, push. 무릎 피는 건 유지. Six, seven, 종아리 끝까지. Eight, up. Six, seven, eight, down. Six, seven. 소리가 뚝뚝 나요. <laughs> 봄맞이 내 다리 상태. 그대로 팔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갈게요. 놀라지 마세요. 저희 얼굴이 앞으로 나갑니다. 에이, 하나, 집중해서 몸통에 내 체중을 실지만 뒤 라인을 잃지 말고 다시 위로 up. Six, seven, 흔들흔들 잡아주세요. 둘, two. 그 흔들흔들함 속에 내가 중심을 딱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Eight 위로 up. Six, seven, 두 개 남았어요. 셋, 길게 멀리 후, 위로 up. Six, seven, last four, 길게 seven, eight, up. Six, seven, 오케이. 다리 풀어주실게요. 후. 어떠세요? 좀 다리가 사실 스트레칭만 제대로 해도 하체 붓기 개선이 되는데 오늘은 여기다가 예쁜 근력도 채우고 유산소, 유산소성 운동이 되면서 하체 라인을 슬림하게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요, 여러분 side hopping step인데요. 체내 몸을 빨리 올려서 그 다음 동작, 동작, 동작 때 하체 열을 빠르게 올려줄 동작입니다. 이 동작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희 예, 예전 Yes or Yes 할 때도 있었고, 그쵸? 동작이 있는데 hopping, 중심 이동을 살짝살짝 해주면서 jumping하는 동작인데 뛴다는 느낌보다 건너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동작은 사이드 옆으로 가볼 거예요. 준비 시작. 오른쪽, 왼쪽, 가볍게 오른쪽, 왼쪽. 뛴다기보다 중심 이동. 왼쪽, 조금 빠르게. 에이, 하나, 둘, 셋, 넷, 에이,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쉽죠? 이 동작을 쉽지만 몸의 열을 금방 올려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우리 한 번만 더 조금 더 빠르게 가볼게요. 이, 팔, 육, 칠, 팔, 하나, 둘, 셋, 넷, 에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좋아요. 두 번째 동작으로 바로 이어갈 건데요. 두 번째 동작은요, 뭔가 우리 스텝을 밟아줄 거예요. 발끝, 대각선 앞으로 발끝 터치를 해주실 거고요. 이 동작을 연이어서 한 발 back, push down 이라는 동작을 연결해 볼 거예요. 일단 발끝 스텝부터 먼저 가보죠. 중심 이동을 해주실 건데 대각선으로 발끝을 뻗어주세요. 발등이 정면이 되게. 다시 그렇다고 해서 몸이 가지 않도록 잡아주셔야 돼요. 좋아요. 반대로 중심 이동 후. 오늘 동작은요, 반복되는 동작도 있고 생각보다 박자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지만 하고 나면 와우, 하체의 자극이 크게 올 수 있는 동작들이에요. A, 다시 후. 뻗을 때 끝까지 최선을 다하세요. A, 반대, 후. A, 가져오고 좀 빠르게. 하나, A, 하나, A, 하나, A. 발끝 길게 한 번 더. 하나. 어설프게 다리 굽히지 말고요. 끝까지 밀어주는 힘으로 근육을 다 쓰세요. 한 세트 더. 하나, A, 둘, A, 셋, A, 마지막 A. 하나, A, 둘, A, 셋, A, 넷. 여기서 우리가 연결할 동작이죠. 네 번째 밀었어요. 밀고 이 발을 중심을 가져오면서 이 발 중심으로 한 발 백, 반대발을 밀어줄 거예요. 푸시 다운. 손바닥 진짜 푸시 다운 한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올라오실 거예요. 되세요? 그러고 바로 이 발을 체인지. 이 발 중심으로 반대쪽으로 밀어주면서 푸시 다운.
이때 down할 때 직각 상태, 발 텐션을 유지하고 뒤꿈치도 직각을 세워주려고 해주셔야 돼요. A push up. 이걸 연결해 볼 건데 발끝을 터치 네 번 대각선으로 뻗어주고요. 셋, 넷, 중심 이동 push, 에 push 지켜보고 있어요. 손바닥 짚으셔야 돼요. 좋아요. A 위로 up 이렇게 가실 거예요. 준비 준비. 조금 천천히부터 가볼게요. 아, 벌써 숨이 찹니다. <laughs> 준비 시작. 발끝 A, 발끝 A, 쓰리, 포, 중심 이, 동 push down A, seven, eight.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진짜 바닥 짚으세요. A, 바닥, A, 바닥. 오케이. 한 번 더 가보죠. A, 셋, 넷, push down, push down. 마지막 하나, 둘, 포기하시면 안 돼요. 셋, 넷, 좋아요. Push down, 집중. 반대. 오케이. 혹시 이거 맨발로 하고 계시면 아마 좀 힘드시니까 양말 신으셔도 돼요. 아, 얘를 아쉽, 아쉬우니까 좀 더 빨리 해볼게요. 빨리 이거보다 속도 높여서 한 세트만 더. 셋, seven, eight, 후, 후, 셋, 넷, push. 빨라요. 에잇, 내려가자마자 위로 하나, 둘, 내려갔다가 끝난 느낌이 아니라 바로 반대로 연결. 좋아요. 후, two, three, four. 내려가자마자 에잇, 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으짜, 으짜, 으짜. 오케이. 아, 아, 장난 아니야. 동작은 되게 예뻐 보이는 느낌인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죠? 숨이 찹니다. 후. 자, 세 번째 동작이에요. 이 동작을 연결해서 우리가 inside bounce and knee up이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힙 텐션이 예뻐지면서 고관절 안쪽까지 조여주면서 안쪽 허벅지에도 살을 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일단 손, 허리 손 해주시고요. 아, 왜 이렇게 숨이 차죠? <laughs> 자, 그 상태에서 두 발 in 상태, 이 포지션 발끝 동일한 선상에 절대 이게 뒤로 빠지시면 안 돼요. 얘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 그대로 내려갈 건데요. 자, 한번 일단, 일단 내려가 볼게요. 자, 내려가세요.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사람들 대부분 내려가실 때, 어, 내려가는 발 쪽에 가게 돼요. No, no, no! 이 발이 아니라 내려가지 않는 발의 중심축을 쓰셔야 돼요.
그 말 뜻은 이 발을 내려갔을 때 무게중심이 이쪽에 더 있기 때문에 이 발을 살짝 띄울 수 있어야 돼요. 띄우세요. 살짝. 그렇죠? 어려우신 거 알아요. 무게중심이 그만큼 반대, 지탱하는 다리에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내려갈 때 으아짜짜짜짜 무릎을 앞으로 밀었다. No. 이 말은 하체를 키우겠다는 뜻이죠. 뒤로 뒤로 중심 이동을 해주시면 자극점이 힙으로 가면서 텐션을 후 제대로 힙에 줄 수 있어요. 그것만 유념하시면 돼요. 가볼까요? 아까 말 그대로 발끝 내리면서 inside bounce라고 했어요. Bounce를 하면 내려가는 동시에 다시 올라오는데 완전히 피진 않아요. 내려가고 내려가고 <laughs> 맞아요. 셋, 힘들어. 얘를 다시 가져와서 중심축 딱 바로 세우고 한 발 knee up 쓸어 올리듯이 다시 반대쪽 가볼게요. 힘드셨죠? 반대쪽 체크하세요. 발 나란히 있는지. 시작. Bounce, bounce, bounce. 그대로 knee up, push. 바로 반대쪽 갈게요. 에잇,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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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ee up 스르르. 밑에 무릎 무조건 펴셔야 돼요. 오케이. 반대쪽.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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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르, knee up. 되세요? 이걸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준비. Six, seven, eight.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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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ee up. Change. Eight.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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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ee up. Change. Eight. 하나, 둘, 셋. 엉덩이 자극 오셔야 돼요. Eight. 반대. Two, three. 어, 오케이. 호흡 내쉴게요. 자, 이걸 한 세트 더 할 건데 이거보다 좀 더 깊지만 좀 더 빠르게 갑니다. 준비, six, seven, eight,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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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ee up, eight, push, push, push. 갑자기 빨라졌다고요? 속도 내셔야 돼요. 둘, 셋. 우리 이따 음악 맞춰야 되잖아요. 하나, 둘, 셋, 에, 에. 오케이. 저희 좀 열이 나요. <laughs> 열이 나.
여리나.
<laughs> 자, 네 번째 동작입니다. 네 번째 동작은 이 동작을 총체적으로 응용한 동작이에요. 그래서 자, 어, 팔 스윙과 동시에 knee up을 하는 동작인데 우리 마지막 동작이 아마 왼발로 끝났을 거예요. 그쵸? 이 발을 그대로 밀어주면서 손을 같이 갈 건데 다리만 먼저 가볼게요. 우리 아까 bounce, bounce, bounce 했던 거를 이번에는 bounce 없이 쭉 그대로 밀었다가 에, 후. 그래서 bounce 하실 때보다 좀 더, 좀 더 깊게 내려가셨다가 오케이. 자극 찾고 그대로 스르르 끌어올리고 다시 한 번 더. 으짜 And 가져오고 세 번 후자 가져오고 네 번째 때는요, 갔다가 기분 좋게 쓱 가져오세요. 왜냐하면 반대쪽 해야 되니까. 반대쪽 발 밀었어요. 다시 길게 하나, 무릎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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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좋아요. And up. 이거 끌고 오실 때 중심. 오케이. 둘, 후. 집중. 힙 뒤에 있다가 이 발 그대로 온전히 한 발 끝. 오케이. And 셋, knee up. 마지막 four 때는 어떻게? 그대로 모아요. 이걸 한 번만 더 속도 있게 가볼게요. 시작. 하나, push, knee up, and 둘, up, 셋, up. 네 번째 때 모아주고 반대, and up. 무릎 끝까지 필 때 피고 굽힐 때 굽혀주셔야 돼요. And up. Four 모아올 거예요. 오케이. 여기에 상체도 같이 씁니다. 팔을 스윙 해줄 건데요. 팔을, 다리를 뻗는 다리에 손을 앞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손을 으짜 스윙. 네 번째 때 중요해요. 네 번째 때 갔다가 그대로 가져오셔야 돼요. 왜? 반대쪽 할 거니까. 반대쪽도 가볼까요? 반대 다리를 옆으로 밀 때 어떻게? 그 손 앞으로. 그대로 체인지 해주면서 으짜. 좋아요. 다시 밀었어요. 후. 오케이. 아마 빨라지기 전까지는 지금 익숙하게 순서를 몸에 그대로 익혀주세요. 오케이. 후. 네 번째 때는 그대로 오시면 돼요. 이거를 우리 같이 동작을 해보면서 해볼까요? 아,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보죠. 팔만. 시작. 그래서 다리 그냥 세워서 시작. 하나, 에이, 후. 둘, 에이, 후. 셋, 에이, 후. 넷, 가져오고 반대 하나, and, 후. 둘, and, 후. 셋, and, 후. 네 번째 때 가져오고. 되셨죠? 이거를 연결 한번 천천히 해보죠. 시작. 에이. 하나, and. 맞아요. 내려오셔야죠. 둘, 힙에 집중. 후. 뻗을 때 좀 더 중심 잡고 네 번째 때 가져오고 반대. 에이. 둘, 에잇. 등 꼿꼿하게 피셔야 돼요. 셋, 에잇. 맞아요. 팔까지 힘드시죠? 네, eight, six, seven. Wow. 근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거, 이거보다 빠르다는 거. 조금만 빨리 가보자. 준비 한 세트만 더. 시작. 하나, 에잇, 둘, 셋, 네 번째. 네 가져오고 반대. 후, 둘, 후, 셋, 후, 네 번째. 네, 오케이. 오. 자, 이 동작을 우리 음악에 맞추기 전에 처음부터 우리 연결해보죠. 처음 동작 잊어버리신 거 아니시죠? 몸의 열을 올리기 위해서 hopping, side hopping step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세트 더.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자마자 대각선 스텝 갑니다. 하나, 후, 셋, 넷, push down. 진짜 손집기. Down. 오케이, 한 번 더 발끝. Two, three, four, push down. 맞아요. 에이, down. 오케이. 바빠, 바빠. 몸이 바빠요. 둘, 셋, 넷. 높낮이가 확실히 있다 보면 몸에 열이 더 크게 생기죠. 둘, 셋, 넷, push down. Eight, down. 그 다음 swing, bounce two, three, knee up, change. 반대. 둘, 셋, change. 후, two, three, change. 하나, 둘, 셋. 그대로 그 발을 후, up, 후, up. 셋, and 네 번째 가져오고 반대. 으짜, 둘, 좋아요. 셋, 야. 네 번째 가져오면 되세요. 오케이, 이거를 오늘의 음악이 있어요. 오늘의 음악에 맞추기 위해서 준비했죠? 오늘의 음악 뭔가요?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음. 엔딩! 이 노래는 진짜 벚꽃 연금, <laughs> 연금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유명한 노래잖아요. 봄만 되면 다시 역주행하는 노래죠. 여기에 맞춰서 저희 함께 아, 벚꽃을 상상하면서 같이 해볼 거예요. 준비되셨죠? 음악 주세요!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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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Hopping step! 오케이. 가볍게 가볍게 몸을 열을 올릴게요. 후! 벚꽃을 보러 간다는 생각으로. <laughs> 좋아요?
첫 번째 동작 기억하시죠? 대각선 후 에이 발 스텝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push down. 노래 맞지 않게 빡세. <laughs> 후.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몸을 좀 더 가볍게 내려가자마자 올라오기, 내려가자마자 올라오기.
Oh yeah.
에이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바닥 바닥. 좋아요. 끝까지. 그 다음 동작 후 bounce.
봄바람이 날리며
하나, 둘, 셋, up.
흩날리는 벚꽃잎
반대. 둘, 셋, 으짜, 후, two, three, up, change.
울려 퍼질 이 거리 둘이 걸어요.
Two, 그대로 팔 스윙.
봄바람이 날리며
하, up, up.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좋아요. 가져오고 up, up, up.
둘이 걸어요. Oh yeah.
Hopping step. 좋아요. 오케이. 좀 느낌 오셨죠? 후, 호흡 내쉬면서 첫 번째 동작 발끝 seven, eight, 스텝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바닥 push 위로 eight, push 위로 eight, 후 바닥 가자마자 위로 up, 오케이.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후 에이, push 에이, 좋아요. 한 번 더. 에이, push
봄바람이 날리며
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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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change.
흩날리는 벚꽃잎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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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ight, three, 후.
울려 퍼질 이 거리 둘이 걸어요.
호흡 내쉬면서 팔 스윙.
봄바람이 날리며
하나, 후, 후.
흩날리는 벚꽃잎
길게 seven change.
울려 퍼질 이 거리
후. 맞아요, 맞아요. 힘든 거 맞아요.
둘이 걸어요.
끝까지. 후. 바로 발끝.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후. Hopping 뺐어요. Push down. 이 세트는 조금 길어요. 한 번 더 갈 거예요. 에이, 에이, 좋아요. 에이, one. 바닥 터치. 에이, 에이, one. 좋아. 바닥. 우리 힘들지만 한 세트만 더.
연인들이 많군요.
에이, 푸시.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좋아요. 아, 벚꽃 보기 쉽지 않다. 끝까지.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후렴 나왔어요.
좋아요.
오케이, Bounce.
봄바람이 날리고 흩날리는 벚꽃잎이
Two, change. Two, three.
울려 퍼질 이 거리
오케이. 후. 아, 노래는 진짜 좋네요. 아, 에이, 후.
둘이 걸어요.
아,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고
에이, three, up.
흩날리는 벚꽃잎
끝까지. 셋, up.
울려 퍼질 이 거리
가져오고, up, up, up.
둘이 걸어요. Oh yeah.
에이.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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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호흡 정리. 야! <laughs> 아, 여러분. 아, 내가 이렇게 벚꽃 보러 가기 힘든지 몰랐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봄바람 살랑살랑 내 마음을 흔드는 이 시기에 우리 마음 꼭 붙잡고 내가 원하는 핏, 내 몸의 핏을 같이 함께 찾아요. 여러분들의 핏을 찾는 그날까지 저희는 함께 하겠습니다. 내 몸의 핏을 더하다! 바디플러스핏 함께해요. 봄바람 휘날리며 <laughs> 안녕!